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아빠입니다. 자, 먼저 이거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내부자 고래라고 해서 이제 관세에 대한 얘기를 하기 직전에 엄청난 물량 공매도 포지션을 열게 되면서 엄청난 수익을 거뒀던 고래이죠. 그리고 이 고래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도 시장이 한번 크게 흔들릴 때 보시면 이 엄청난 물량을 또 공매도 포지션을 또 추가적으로 이제 취했습니다. 어, 그러다가 지금 보시게 되시면 제일 밑에 보시는 게 현재 어떤 포지션을 취했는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전량 익절을 하고 시드 전량을 출금한 것으로 보이는데, 어, 그렇다 보니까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이 포지션, 자, 펀딩비도 보시게 되시면 조금 정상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올라와 주고 있는 흐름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런데다가 어제 새벽에는 또 이런 이슈가 나왔었죠. 이 백악관 관계자가 트럼프와 시진핑이 이 회담을 예정을 했다라고 밝히게 되었었고, 그로 인해서 시장이 한 번 더 단기적으로 좀 더 회복해주는 흐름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협상을 한다라고 해서 기대감이 몰려오는 건 좋지만, 협상을 한다라고 해서 이게 해소가 완벽하게 되는 것은 또 아니잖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협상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가 또 중요하고, 그런 결과에 대한 여부에 따라서 단기적인 흐름들이 결정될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뭐 시장은 반등을 보여줬었고, 그리고 반등을 보이기 직전에 보시게 되시면요. 자, 현재 보시는 것은 어제도 보여드렸었던 이더리움의 고래 씨비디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주색과 이 주황색에 대한 고래들, 자, 이 고래들이 자, 급등하기 딱 직전에, 자, 반등이 강하게 나오기 직전에 엄청난 물량들을 또 다시 한번 더 바닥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시기가 정확하게 이제 열 시 정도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 약속을 드렸다시피 이 자리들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솔라나랑 이더리움이랑 해가지고 이제 신규 매수 못 하신 분들, 그리고 신규 매수 하려고 하시는 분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 이번에 크게 하락을 했을 때 있잖아요. 그때 어, 너무 무서워가지고 어, 전량 익절을 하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이분 말고도 되게 많은 분들이 매도하신 분들이 꽤나 많으시는데, 어, 특히나 이제 삼백만 원대 이제 뭐 이백만 원대 사백만 원대 추가 매수 의견 드릴 때 그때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다 익절을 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익절하신 분들 그리고 추가 매수 하려고 하시는 분들 해가지고 제가 어저께 약속드린 대로 해서 밤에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이렇게 매수에 들어오는 거 보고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근데 혹시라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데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신 분들 계시면 구독자방에다 꼭 말씀을 해주세요. 자, 이 고래 흐름들 실시간으로 보면서 잡아드려야 되잖아요. 이번에도 다시 한 번 더 강세를 보일 때 그 전에 고래들 물량들이 다시 한 번 더 들어올 거예요. 그 들어올 때를 기준으로 해서 저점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매수 못하신 분들 계시면 이 구독자방에다가 꼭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오늘 핵심 본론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어제 좀 좋은 이슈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양적 긴축 종료 시점이 몇 달 안에 도래한다. 그리고 또 고용 하방 위험 증가로 인해서 추가 금리 인하를 시사를 했습니다. 이 누가? 파월이. 근데 아무래도 금리 인하를 좋은 의미로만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아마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금리 인하에 대해서 아주 환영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앞으로 그렇게 해서 많이 계속해서 올라가겠구나라고 많이 보실 건데 저는 조금 생각이 많이 다릅니다. 여기서 이 파월에 나왔던, 이 파월이 연설했던 내용들을 자꾸 파고들고 보다 보면 어, 시장이 언제쯤 고점이 나올 수 있을지를 예상할 수 있다 보니까 제가 오늘 제 인사이트를 오늘 공유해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몇 개월 안에 종료 시점이 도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큐티 종료 시점이 다가올 때, 다가올 때, 종료를 하기 전이죠. 종료를 하기 직전에 시장의 고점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저 어느 누구도 이렇게 자세하게 뭐 유튜브에서 뭐 얘기해 주는 사람들은 분명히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어가시는 게 분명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도 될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빠르게 또 본론으로 넘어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양적 완화, 자, 그리고 이제 양적 긴축과 관련된 내용들은 지금 보시는 것은 저희 코인아빠의 인사이트 주소입니다. 자, 오늘 올려드렸던 내용들이니까 같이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라고요. 자, 먼저 오늘 첫 번째로 알아볼 내용. 자, 솔직히 말해서 유동성 자금에 대한 흐름들은 역레포 잔고라든지 대차 대조표라든지 앞으로 재무부의 계획들을 싹 다 둘러보고 나서 결론을 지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 쉽게 짧고 굵게 해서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정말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 자, 오늘 가장 먼저 알아볼 내용들은 뭐냐면 바로 이 양적 긴축이 무엇인가부터 해서 우리가 힌트를 찾아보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양적 긴축이라는 게 뭘까요? 자, 양적 긴축을 왜 했을까요? 자, 양적 긴축은 언제부터 했을까요? 이렇게 물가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 기억나실 겁니다. 그로 인해서 원자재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기 시작했었고 그때부터 현재까지 물가는 엄청나게 치솟았습니다. 그래서 실시한 게 뭐예요? 금리 인상을 했었죠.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시중에 돈을 흡수하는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다 양적 긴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양적 긴축이 효과를 내는 게 금리 인상이다. 요 정도로만 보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양적 긴축이라는 것은 결국엔 또 뭐냐면 이어서 같이 한 겁니다. 양적 긴축이라는 것은 뭐 한 달에 얼마씩 해가지고 시중의 유동성을 흡수한다는 부분들이에요. 시중에 돈을 계속해서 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쉽게 보면 자, 시중에 돈이 계속해서 풀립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물가 계속해서 올라갔죠. 왜? 어, 재난지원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막 돈을 계속해서 풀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에 대한 부작용으로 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고깃집 가서 밥만 먹어도 두 명이서 먹더라도 뭐 칠만 원, 뭐 많게는 뭐 십만 원 이상씩도 기본으로 나오잖아요. 우리 몇 년 전만 해도 삼겹살 이 인분에다가 뭐 소주 하나에다가 뭐 여러 가지 된장찌개에다가 냉면에다 먹어도 오만 원도 안 나왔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 더 많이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이 돈을 풀게 된다면 이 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상승 압력을 불어 넣어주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다가 여기서 반대로 생각해 보자고요. 돈을 줄이게 되면, 시중에 돈을 흡수하게 된다면 물가는 조금 더 낮아지진 않겠지만 이제 어느 정도 안정적인 유지를 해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물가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정도를 줄이기 위해서 양적 긴축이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지금 큐티 종료를 하게 된다는 것은 뭐예요? 이제까지 빨아들이던 유동성 자금들을 멈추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봤을 때 양적 완화의 효과를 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큐티 종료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시장이 강하게 반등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지금 새벽 시간대 많이 반등을 보여줬다는 부분들이죠. 그런데 이렇게 양적 완화라는 것은 뭐라고 했죠? 돈을 시중에 푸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런데다가 지금 씨피아이를 보시게 되시면 어때요? 지금 씨피아이는 이 점 구 퍼센트, 삼 퍼센트를 간당간당하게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연준의 목표 예상치는 뭐예요? 연준의 물가 예상치는 이 퍼센트예요. 근데 이 퍼센트에서 자꾸 멀어져 가고 있죠. 솔직히 삼 퍼센트 수준이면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좀 안정권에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시장은 기대감이 올라가고 실망감이 떨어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미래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 물가지수가 계속해서 올라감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시장은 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게 되면 실망감 때문에 떨어지는 거예요. 앞으로 미래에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죠? 지금 당장의 결과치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앞으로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올라가면 경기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물가를 꼭 봐야 됩니다. 그런데 양적 완화, 자, 큐티 종료를 통해서 양적 완화 효과를 내고 그에 따라서 물가의 상승 압력을 불어넣어주게 된다면 경기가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성장을 할까요? 아니면 둔화가 될까요? 침체가 될까요? 둔화나 침체가 될 가능성이 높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다가 지금 물가가 계속해서 안정권을 잘 유지해주면 좋겠지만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뭐죠? 자, 지금 보시면 트럼프 백 퍼센트 추가 관세, 촉발 무역전쟁 숨고르기. 자, 추가 관세로 인해서 물가 상승 압력을 더 넣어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렇게 된다면 이 큐티 종료를 하게 되면서 물가를 더 높여진다면 경기가 축소되고 안 좋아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꼬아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큐티 종료를 하면 안 좋은 건데 왜 하려고 할까요? 어, 좀 더 여기서 우리가 이제 좀 응용을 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금리 인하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뭐였죠? 침체성 금리 인하가 있고요. 보험성 금리 인하가 있습니다. 최근 파월 연설을 했을 때, 자, 지금 말고요. 몇 달 전에 파월 연설했을 때 금리 인하 시사하자마자 엄청나게 폭등한 적이 있었죠. 그건 뭐예요?
지금 고용시장이 안 좋으니까 우리가 좀 막아보겠다. 어, 현재 둔화되고 있고 침체가 되기 전에 우리가 좀 막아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보험성 금리 인하이기 때문에 올라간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침체성 금리 인하는 뭐예요? 현재 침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침체를 막고자 금리 인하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침체를 그 막고자 금리 인하를 하는 부분들이지만 어쨌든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한다는 것이죠. 쉽게 말을 해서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금리 인하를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도 무방합니다. 우리가 경기가 안 좋아지면 경기 부양책을 펼치게 되죠. 그때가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팬데믹 시기였습니다. 그때 돈이 엄청나게 풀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된다는 것은 뭐냐면 보험성 금리 인하는 올라가는 건데 침체성 금리 인하는 떨어지는 효과를 만들어내게 돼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쭉 급락을 시키는 요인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 양적 완화를 할 때 결국에는 지금 양적 완화를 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큐티 종료를 지금 하게 된다면 물가를 끌어올리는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서 할 수가 없고, 언제 한다? 언제 하긴요? 당연히 침체가 나와졌을 때, 어떤 사건이 발생돼서 급락을 할 때 큐티 종료를 하겠다라는 의미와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 지어서 말씀드리면 제가 아까 초반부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큐티 종료가 되기 직전에 시장이 고점이 나올 확률이 높다. 그 큐티 종료는 시장이 폭락이 나왔을 때 부양을 하기 위해서, 증시를 부양하기 위해서 큐티 종료를 한다라고 저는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이번 상승 때 우리는 물리면 안 되고 그 자리에서 모두 정리를 해야 되고 수익을 최대한 많이 실현을 하면서 우리가 폭락이 나오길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확인을 해야 되는 게 뭐가 있어요? 당연히 큐티 종료 시점이 언제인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 시점이 어딘지 힌트를 제가 제 글에다가 올려드렸습니다. 그 시점이 어딜까요? 지급 준비금이 충분한 상태에서 멈출 예정이다. 어떤 걸 멈춘다? 큐티를 멈춘다라는 거예요. 언제? 지급 준비금이 충분한 상태일 때. 자, 여기서 좀 더 어려운데 그냥 그러려나 보니 하고 이렇게 봐주세요. 자, 그게 뭐냐면, 자, 위에 보시는 게 보이신가요? 점점점점. 이게 뭐냐면 지급준비금이에요. 자, 밑에 보시는 게 티지에이 잔고라고 합니다. 티지에이 잔고와 티지에이 잔고와 그리고 지급준비금은 반대로 흘러가요. 그래서 지급준비금이 충분한 상태로 올라왔을 때 그때 큐티 종료를 한다라는 의미죠. 자, 여기서 어려우시죠? 근데 지금이 제일 중요합니다. 정말 여러분들께 도움되실 수 있는 내용이 지금부터 나올 겁니다. 자, 그게 뭐냐면 티지에이 잔고, 저희 구독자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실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업비트에 통장을 옮긴다 이런 비유를 많이 썼지만 그냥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통장 안에 자금이 빠진다잖아요. 그러면 빠지게 되면 이걸 유동성 자금이 시장에 풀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할 때는 티지에이 잔고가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티지에이 잔고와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역레포 잔고인데, 이 차트를 보셨을 때 위에 거는 에스앤피 오백이에요. 그쵸? 근데 이 당시에 보시게 되시면 이 에스앤피 오백이 이렇게 많이 조정을 보여줬을 때 그 당시에 역레포 잔고는 계속해서 쌓여갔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번에 역레포 잔고가 쭉 줄어드니까 몇 년 동안 지금 계속해서 상승세를 불러일으켜줬고요. 최근에 엄청난 자금을 또 풀어섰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에스앤피 오백이 올라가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티지에이 잔고도 보실 때는 티지에이 잔고가 내려갈 때 유동성 자금을 시장이 풀기 때문에 그때 코인 시장이든 주식 시장이든 다시 한 번 더 강세를 보일 수가 있다라는 의미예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티지에이 잔고와 지급준비금 잔고. 자, 이 잔고는 반대로 움직인다고. 그러면 티지에이 잔고에서 돈을 풀 때, 유동성을 풀어낼 때 시장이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강세를 보일 것이고, 그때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되겠냐? 그때 큐티 종료를 한다는 거예요. 자, 처음으로 돌아와서 말씀드릴게요. 핵심은 뭐냐면 양적 긴축을 종료하기 직전에, 자, 종료를 한다는 것은 시장에 큰 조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종료를 하기 전에 지급준비금이 올라갔을 때 그때 큐티 종료를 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잔고를 풀 때가 언제인지를 우리는 파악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티지에이 잔고에서 돈을 풀 때가, 이 돈을 풀 때가 시장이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이 지급준비금 잔고가 올라왔을 때가 시장이 고점이 형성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잔고에 대한 흐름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그렇게 강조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거를 보실 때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돈을 언제 풀지가 이 글 안에 숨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오천구백억 달러를 차입을 한다. 그리고 마지막 캐시 밸런스를 팔천오백 달러로 맞춘다. 언제? 십이월 말까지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다는 부분들이에요. 자, 그러면 현재 티지에이 잔고에는 얼마가 들어있는지를 제가 말씀드리면 현재 팔천억 달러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오천구백억 달러를 차입을 해서 얼마? 팔천오백억 달러 수준까지 만들어준대요. 그러면 오천구백억 달러를 차입을 한다는 것은 오천구백억 달러를 쓰고 나서 다시 채워 넣는다는 거겠죠. 그런데 이 채워 넣는데도 시간이 걸려요. 최소 한 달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하는 부분들은 십일월 자 말까지 해서 시장의 고점이 나올 확률이 크다. 근데 고점이 나고 나서 바로 떨어지나요? 아니에요. 몇 달간 횡보를 합니다. 한두 달은 적어도 한두 달 이상은 횡보를 하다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파월이 무슨 말을 했어요? 수개월 내로 큐티 종료를 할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언제 팔아야 돼요? 연말 정도에는 팔아야겠죠. 그리고 나서 뭘 봐야 돼요? 큐티 종료를 하는데 안 좋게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경기 상황이 최악으로 들어서기 직전에 고점이 나오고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부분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변수가 존재합니다. 경기 상황들을 봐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하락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적어도 우리가 이런 시나리오, 최악의 시나리오를 갖고 우리가 봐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정말 미친 듯이 저도 이제 말을 하다 보니까 목이 많이 아픈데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을까요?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이제 이더리움 매수 못하신 분들은 이제 또 구독자방에다 말씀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고정 댓글란 보시면 여기 링크가 하나 있을 겁니다. 여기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 페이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실시간 소통방 입장 이거 하나 눌러주시면 어, 저희가 구독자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이런 내용들도 제가 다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저희 정보방 이렇게 눌러주시면 어, 초대를 도와드릴 거고, 그리고 이 방은 이제 여러분들도 막 말을 하다 보면 이 글이 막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 방은 저밖에 말을 못하는 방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또 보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면 좋은데 이제 말을 못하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유종목 진단방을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눌러주시면 이렇게 여러분들도 같이 소통해 갈 수 있는 소통방도 같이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원래 이 방은 보유종목 진단방으로 운영이 됐던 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눌러주신 다음에 여러분들 문자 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